여보, 여보, 정신 차려요.
지난 3월 평소와 같은 일요일 아침이었습니다. 저는 미국에 온 지 오래되었지만 맨날 한인타운에서 한국 영감들이랑만 노니깐 여전히 영어는 서툽니다. 그날 아침 화장실에서 용변을 보던 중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지면서 숨이 막혔습니다. 식은땀이 줄줄 흐르고 어지러웠어요. 아, 이상하다 싶어서 일어나려는데 그만 그 자리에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꽈당 소리를 들은 아내가 달려왔을 때 저는 화장실 바닥에 누워서 가슴을 움켜쥐고 있었어요. 아내가 아무리 불러도 대답을 제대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내는 완전히 패닉 상태였어요. 저를 응급실로 데려가야 한다는 건 알겠는데 911에 전화해서 뭐라고 말해야 할지, 응급실에 가서 의사한테 뭐라고 설명해야 할지 막막했던 거죠. 더 큰 문제는 의료비였습니다. 메디케어는 있지만 응급실비는 얼마나 나올지, 입원하게 되면 또 얼마나 나올지 생각만 해도 머리가 아팠어요. 병원 가면 몇천 불, 몇만 불 나올 텐데 아내는 30분 정도 저를 부축해서 소파에 눕히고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우왕좌왕했습니다. 다행히 제가 조금씩 의식을 회복하긴 했지만 여전히 가슴이 아프고 숨쉬기가 힘들었어요. 그때 한국에 있는 큰딸한테 전화를 했어요. 딸아이가 인터넷을 찾아보더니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엄마 우선 +82-44-320-0119 여기로 빨리 전화 거세요. 재외국민 119 응급의료 상담이라는 게 있대요. 한국 소방청에서 하는 건데 해외에 있는 한국 사람들이 아플 때 한국 의사 선생님과 상담할 수 있다고 해요. 24시간 운영하고 무료래요.
정말 그런 게 있어?
솔직히 처음 들어보는 얘기였어요. 15년 동안 미국에 살면서도 몰랐던 서비스였거든요. 딸아이가 바로 전화번호를 찾아줬어요. 카카오톡으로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내가 떨리는 손으로 카카오톡 채널 소방청 응급의료 상담을 추가했어요. 그리고 상담 신청을 했죠. 몇 분 안 되어서 전화가 왔습니다. 한국 의사 선생님이었어요. 안녕하세요. 응급의료 상담센터입니다. 어떤 상황이신가요? 아내가 그동안 억눌렀던 걱정이 터져 나왔어요.
선생님, 저희 남편이 갑자기 화장실에서 쓰러졌어요. 가슴을 아파하면서 지금은 깨어났는데 여전히 가슴이 아프고 숨쉬기 힘들어해요. 911을 불러야 할까요? 영어도 안 되고 병원비도 걱정되고.
의사 선생님이 차근차근 설명해 주셨어요. 우선 환자분의 의식이 있고 대화가 가능하다는 건 다행입니다. 몇 가지 물어볼게요. 지금 가슴 통증이 10점 만점에 몇 점 정도세요? 제가 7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라고 답했어요. 팔이나 턱 등으로 뻗치는 통증은 없으세요? 구토나 식은땀은 어떠세요? 하나하나 증상을 체크해 주시면서 심장 관련 문제일 가능성이 있으니 지금 즉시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거기서 끝나지 않고 더 구체적으로 도와주셨어요. 911을 부르시면 구급차비가 많이 나올 수 있어요. 가능하면 직접 운전해서 가시는 게 좋겠는데 운전 가능하세요?
아내가 "네, 운전할 수 있어요" 라고 하니까 그럼 지금 바로 가장 가까운 응급실로 가세요. 응급실에 도착하면 chest pain이라고 말하시면 됩니다. 가슴이 아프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응급실에서 의사가 물어볼 만한 질문들과 영어 표현까지 알려주셨어요. 응급실로 가면서도 의사 선생님과 계속 연락이 닿았어요. 응급실 접수할 때도 의사를 기다리는 동안에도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 연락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응급실에서 심전도 검사, 피 검사, 가슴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다행히 심근경색은 아니었어요. 협심증 증상이었고 혈압도 많이 올라가 있었고요. 의사가 영어로 설명하는데 절반도 이해가 안 됐어요. 그래서 다시 119 응급의료 상담에 전화해서 물어봤죠. 선생님, 의사가 stable angina라고 하는데 뭔 뜻인가요? 안정형 협심증이에요. 심각한 상황은 아니고 약물로 치료 가능합니다. 다만 앞으로 정기적으로 심장내과 진료를 받으셔야 해요. 정말 한국어로 정확하게 설명을 들으니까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응급실에서 처방받은 약에 대해서도 궁금한 게 많았어요. 니트로글리세린이라는 약을 줬는데 언제 먹어야 하나요? 부작용은 없나요? 가슴이 아플 때 혀 밑에 넣고 녹여 드시면 됩니다. 어지러울 수 있으니 앉아서 복용하세요. 퇴원 후 follow-up 진료 예약하는 방법, 보험 처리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주셨어요. 며칠 후 심장내과에 갔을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의사가 설명하는 내용을 이해 못했을 때 다시 119에 전화해서 물어봤거든요. Cardiac catheterization이 필요하다는데 이게 뭔가요? 심장 카테터 검사예요. 심장 혈관에 가는 관을 넣어서 막힌 곳이 있는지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정말 15년 동안 미국에 살면서 이런 서비스가 있는 줄 몰랐어요. 아니, 정확히는 들어본 적도 없었고요. 나중에 알아보니까 2018년부터 시작된 서비스더라고요. 지금까지 18,000건 이상의 상담이 있었다고 하니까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런데 정작 필요한 사람들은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희 주변 한인 분들한테 물어봐도 대부분 처음 듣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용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첫째, 카카오톡에서 소방청 응급의료 상담 채널을 추가하고 상담 신청을 하거나, 둘째, 전화로 직접 연결받을 수도 있고, 셋째, 이메일이나 인터넷, 365일 24시간 운영하고 완전 무료예요. 응급의학 전문의가 직접 상담해 주고요. 해외여행객은 물론이고 저희 같은 해외 거주자, 심지어 선박이나 항공기 승무원도 이용할 수 있다고 해요. 상담 범위도 생각보다 넓어요. 응급상황뿐만 아니라 약물 정보, 응급처치 요령, 해외 의료기관 안내, 귀국 시 의료기관 연계까지 도와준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완벽하지는 않아요. 몇 가지 아쉬운 점들이 있었거든요. 첫째, 홍보가 부족해요. 15년 동안 몰랐다는 게 그 증거죠. 한인 커뮤니티나 교회, 한국학교 같은 곳에서 더 적극적으로 알려야 할 것 같아요. 둘째, 시차 문제가 있어요. 미국 시간 기준으로 새벽에 응급 상황이 생기면 한국은 낮이라 상관없지만 반대의 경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물론 24시간 운영이지만 담당 의사가 바뀔 수 있어서 연속성이 떨어질 때가 있어요. 셋째, 직접적인 처방은 받을 수 없어요. 당연한 얘기지만 약 처방이나 검사 지시는 현지 의사가 해야 하죠. 제 경험을 주변 영감님들께 얘기해드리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하더라고요. 옆집 김 영감은 아이고, 그런 게 있었어? 나도 지난달에 당뇨 때문에 응급실 갔었는데 그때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 서비스를 한 번 더 이용한 적이 있어요. 2달 후에 아내가 새벽에 갑자기 복통을 호소했거든요. 오른쪽 아랫배가 아프고 메스꺼우면서 열이 나더라고요. 이번에는 주저하지 않고 바로 119 응급의료 상담에 연락했어요. 맹장염 증상일 수 있으니 바로 응급실로 가세요. 음식이나 물은 드시지 마세요. 결과는 맞았어요. 급성 충수염이었고 당일 수술을 받았어요. 만약 119 상담을 받지 않고 배 좀 아픈 건 참자 했다면 천공성 충수염으로 위험할 뻔했다고 의사가 그러더라고요. 다만 의료비 부담은 여전해요. 이 서비스가 의료비를 대신 내주는 건 아니거든요. 메디케어와 보조보험이 있어서 실제 부담은 줄었지만 그래도 적지 않은 금액이죠. 하지만 적어도 언어 장벽 때문에 치료를 늦추거나 잘못 이해할 위험은 많이 줄었어요. 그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되고요. 시니어분들께 특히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첫째, 휴대폰에 소방청 응급의료상담 카카오톡 채널을 미리 추가해두세요. 응급상황에서는 찾을 시간이 없거든요. 둘째, 현재 복용 중인 약물 리스트를 영어와 한국어로 작성해서 지갑에 넣어두세요. 응급실에서 꼭 필요한 정보예요. 셋째, 본인의 주요 병력과 알레르기 정보도 간단하게 영어로 준비해두세요. 넷째, 가족들과 이 서비스에 대해 미리 얘기해두세요. 본인이 의식을 잃었을 때 가족이 대신 상담받을 수 있거든요. 정말 이 서비스가 없었다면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어요. 언어 장벽 때문에 적절한 시기를 놓쳤을 수도 있고 잘못된 판단으로 더 큰 문제가 생겼을 수도 있거든요. 한국 정부와 소방청에서 해외에 있는 국민들을 이렇게 챙겨주신다는 게 정말 고마워요. 특히 저희 같은 시니어 세대는 영어가 서툴고 미국 의료 시스템도 복잡해서 막막할 때가 많은데 이런 서비스가 있다는 게 정말 든든해요. 지금도 제 주변에 이 서비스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정말 아까운 일이죠. 특히 영어가 서투른 시니어 분들, 미국에 온 지 얼마 안 된 새내기 분들께는 꼭 필요한 서비스라고 생각해요. 병원 가기 무서워서 참다가 병 키우는 분들, 의료비 때문에 망설이시는 분들께도 최소한 전문의 상담은 받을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요. 미국에서 아픈 것도 서러운데 영어까지 안 되면 정말 막막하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모국어로 전문의와 상담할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위안이 되더라고요. 물론 이 서비스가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는 건 아니에요. 의료비 부담도 여전하고 결국 현지 병원에서 치료받아야 하는 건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적어도 혼자 끙끙 앓지 않아도 되고 잘못된 판단으로 위험에 처할 걱정은 줄일 수 있어요. 15년 동안 미국에 살면서 가장 고마웠던 서비스 중 하나예요. 정말 나를 살려준 서비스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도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미리 알아두시고 가족들과도 공유하시길 바라요. 그리고 주변 분들께도 많이 알려주세요. 우리가 서로 정보를 나누고 도와야 이런 좋은 서비스가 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건강하세요, 여러분. 실시간으로 제보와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